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?
요즘 폼 장난 아닌 영실업에서
앞으로 이 주마다 어린이 왕중왕전을 한다고 합니다. 과연 제일 대 왕은 누가 될 것인가?
Let's do this! 고고싱! 왕중왕전 참가나이 오 세에서 십삼 세 참가인원 육십사 명, 예선전은 자유베이 삼 포인트 선취승, 다승자 열여섯 명을 추려 십육 강 단판 토너먼트 진행.
과연 강가르도는 얼마나 강할 것인가?
뭐지?
백 분 동안 하겠습니다, 지금.
와우.
괜찮아, 나 이제 좀 쉬고 싶었어.
자, 카드 낸 친구들에 한해서 집계합니다.
일 등은 당연히 이안이고. 맞아, 맞아.
십육 강 토너먼트 시작!
네, 첫 번째 베이 공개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너니?
시작하겠습니다. 네, ready, three, two, one, go. 좋아요. 아, 많이 가졌네. 오케이, 이렇게 되면 finish. Three, two, one, go. 좋아요.
와, 너무 무서운데?
난 안 무서운데.
시작하겠습니다. 네, ready, three, two, one, go. 네, 좋아요. 이렇게 되면 네, 시작할게요. 네, ready, three, two, one, go.
좋아요. 어, 네, 스핀 피니시를 네, 시작할게요. 네, ready, three, two, one, go.
이제 팔 강전이다.
자, 첫 번째 경기 바로 시작할게요. Ready, three, two, one, go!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두 번째 경기 시작할게요. Ready, three, two, one, go!
아니야, 괜찮아. 안 쳐도 이겨. 괜찮아. 긍정적이게 생각해. 괜찮아!
팔 번이요? 팔 번이 올라갑니다. 십육 번은 오셔서
기울였던 게 다시 온. 아니야, 몰라. 아니야, 괜찮아.
자, 오 번이 올라갑니다.
네, 스윙 피니시 먼저 가겠습니다. 스윙 피니시로 세 번째 경기 시작할게요. Ready, three, two, one, go!
라인을 못 탔어, 이거.
何？
어, 동시에 멈춰서 재경기할게요. 자, ready, three, one.
괜찮아, 일 점.
스피시 판정하겠습니다. 티라노 스피시 판정하겠습니다. 스피시로 위저드 다섯 번째 경기 시작할게요. Ready, three, two, one, go! 스피시 판정하겠습니다.
준결승은 예선전 이, 삼 위의 대결.
오, 첫 번째 경기 바로 시작할게요. Ready, three, two, one, go!
何？
오히려다! 오히려다!
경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Ready, three, two, one, go!
봉준호 손흥민 강가르도 Let's go.
스피시 판정하겠습니다. 위저드로 잘 준비됐으면 화이팅! 네 번째 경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Ready, three, two, one, go! 잠시 에어인지 잠깐 보겠습니다. 고생했어요.
와, 잘한 거야. 상상이 잘한 거야. 잘한 거야.
체크.
아, 장 보신다. 시장 보신다.
경기장 세컨 심판해주세요.
야, 근데 어떻게 진짜 진짜 파이팅이다.
비트 하나 더. 자, 시작합니다.
준비됐나요? 네, 시작하겠습니다. Ready, three, two, one, go!
자, 슈팅했습니다.
오버 피니시로 첫 포인트 이 점 갑니다.
자, 준비됐나요? 시작하겠습니다. Ready, three, two, one, go!
자, 시작했습니다. 자, 로드 대 로드 엄청난 슈팅이었고요. 자, 왕중왕전 첫 번째 왕중왕전 결승전입니다. 자, 한번 버텼습니다. 자, 이게 오, 오, 로드 대 로드 은근히 오버가 잘 나요. 자, 완전한 스핀 대결. 자, 한 체급 위에 지민이. 자, 그리고 하준이. 큰 경기에 강한 하준이죠. 자, 과연 체급차를 스핀으로 갈 때 이때 조합인데는 정상적인 슈팅을 댔을 때는 한 체급 위가 무조건 유리하다고 하는데 체중 아니에요? 그것도 아니라고 합니다. 자, 체중 차이인가요? 체급, 체중은 별 차이 안 나는 거예요. 지민이가 좀 말라갖고. 실력 차인가요? 자, 실력 차라고, 실력 차도 중요하다고 합니다. 자, 슈팅은 당연히 어느 정도 기본이 돼 있으니까 실력 차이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고요. 자, 초록이 조금 비틀거려요.
초록이 힘이 좋은데 비틀거려.
자, 하지만 모릅니다. 오, 완전히 뒤집어 버렸어. 자, 스핀 피니시입니다. 이 대 일.
시작하겠습니다. Ready, three, two, one, go!
자, 갑니다. 오버 피니시입니다. 일단 버티겠다.
자, 준비되셨나요? 네, 시작하겠습니다. Ready, three, two, one, go!
자, 갑니다. 오버 피니시입니다. 자, 두 선수 멋지게 악수. 네, 잘했습니다. 자, 사 대 삼으로 팔 번 선수가 올라갑니다.
잘했어, 잘했어.
주니어리그 강하준 선수입니다. 축하합니다. 그래서 안 준대요, 우리나라. 일본 애들이.
깡하 안녕하세요, 깡그르대요. 여러분들, 오늘은 강화가 좀 늦었죠? 오늘은 유치원 초등학생 중에 누가 제일 세나 이거를 가리는 거였거든요. 그래서 강카츠한테 오늘은 경기에 집중을 해야 돼서 오프닝을 안 찍고 그냥 가자고 했어요. 근데 아주 아주 아쉽게도 보시다시피 이 등을 했어요. 아, 진짜 좀만 더 했으면 됐는데. 와, 첫 왕중왕전 이 등. 이 등을 했기 때문에 아직 일 등이라는 목표가 남아있습니다. 여러분들 앞으로 최선을 다할 거고요. 노력하겠습니다. 그러면 강빠
잘했어.
살살 집에 가자.